반갑습니다, 고객님. 계절별 원단 전문 업체 제일부직포입니다. 네이버쇼핑 누적리뷰 7,000건 이상의 제일부직포 방풍비닐을 소개하겠습니다. 방풍비닐은 PVC 원단과 TP 원단 두 종류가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PVC 방풍비닐은 예전부터 주로 포장마차나 분식집에서 추위를 피하거나 비를 피하기 위한 용도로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온 제품입니다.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하여 원하시는 사이즈로 직접 시공 가능하여 겨울철 냉기 우풍 차단에 효과적이며 가정집, 아파트, 베란다, 창문, 현관, 방문 등 냉기가 들어오는 곳에 많은 분들이 사용합니다. 투명한 제품이며 유리 같은 투명도로 오랫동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아온 제품입니다. 제품의 두께와 폭도 다양하며 길이도 재단이 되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방풍 비닐을 고정하기 위한 벨크로 테이프도 같이 판매되고 있으며 탈부착 또한 가능하여 제품 만족도가 좋은 제품입니다. 추운 겨울 냉기와 우풍 차단의 효과가 굉장히 좋아 겨울철 난방비 절약에는 최고의 가성비 제품입니다. 올겨울 제일부직포 방풍비닐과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아래 링크로 구매 부탁드립니다.